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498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이미 죽었던 존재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죽은 상태일까? 마치 나뭇가지에서 나뭇잎이 떨어져 나갔을 때 그 순간은 파릇파릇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다 말라 비틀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원 나무 되시는 하나님 앞에 접붙임 받지 아니하면은 때가 되면은 이 세상을 떠날 때 지옥 형벌, 영원한 죽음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구원에 이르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 안에 우리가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을 살리신 주님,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찬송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늘 보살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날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고 이제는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로 여기고 죄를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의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참 회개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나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구원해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 예수의 구원을 전파할 때에 그 크신 능력을 다 주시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아멘.